지뢰와 급조 폭발물이 산재한 전장을 가장 먼저 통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폭발성 위험물 개척팀 요원들인데요. 육군 이 공병여단과 미 이사단이 실전을 방불케 하는 훈련을 펼쳤습니다. 신소진 기자입니다.
탐지기를 앞세운 장병이 신중하게 위험물을 살핍니다. 공병전사의 손끝에서 조용히 펼쳐진 임무로 전장의 안전이 보장됐습니다. 육군 이 공병여단 용진대대와 미 이사단 십일 공병대대가 함께 실제 전장과 유사한 환경에서 지뢰 급조 폭발물 대응 능력을 강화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폭발물과 장애물이 가득한 최전방 작전 지역은 공병부대의 고난도 개척이 있어야 돌파할 수 있는데 그중에도 핵심 전력은 폭발성 위험물 개척팀인 이에이치씨티입니다. 이번 훈련은 삼월부터 자체 숙달 과정을 거쳐 준비됐습니다. 각 대대에 편성된 제거팀은 지뢰와 상용폭약 등 전장에 숨겨진 위험 요소를 조기에 식별하고 제거했습니다. 한미 장병들은 육안으로 식별하기 어려운 급조 폭발물인 아이이디 제거 등 장비 조작법과 전술 교리를 공유했습니다.
다양한 지형에서 아이이디 식별을 훈련을 하면서 체득한 경험으로 유사시 상황에서도 어, 최선을 다하도록 임하겠습니다.
부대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한미 연합훈련으로 공병작전의 실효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We go together!
KFN 뉴스 신소진입니다.